야호 호야. 안녕하세요, 하담입니다. 오프닝부터 왜 이렇게 하이 텐션에 호들갑이냐고요? 여러분, 제 구독자분들이 100명이 되었습니다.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최대한 재밌는 영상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건 무엇이냐? 엄청나고 대단하지는 않지만 약간의 희소성이 있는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건 바로
오오와시 아카츠키 RG 아닌 HG 스펙.
요즘 아카츠키 RG가 나와서 인기잖아요. 저는 엄두가 안 나서 기존에 가지고 있던 HG를 준비해봤습니다. 어쨌든 이것도 골드 코팅이니까요. 런너들이 화려하게 골드 맥기로 코팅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스카치 캔디 골드 런너도 따로 들어있고 반짝반짝하구만. 오, 이거 진짜 괜찮은데? 확실히 골드라 그런가 괜히 고급져 보이기도 합니다. 설명서는 역시 책처럼이 아닌 펼치는 방식이라 가볍게 접어 날려주도록 하고, 아, 이렇게 스티커도 있습니다. 이제 다음은 뭐죠? 그렇죠. 워크스테이션 준비해주면서 작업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보도록 하자. 그 전에 이런 코팅된 제품은 지문이 잘 묻는다고 하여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우, 이건 맨손으로 안 되겠는데? 지문 방지를 위해 흑백 요리사 장갑을 준비해주고. 좋았어, 두려울 게 없다 이제. 첫 번째 유닛을 만들기 위해 재료를 넣어준 다음 빠르게 손질된 파츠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하다 임마 지금 RG가 나왔는데 왜 HG를 가지고 와서 이러냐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 RG 같은 경우는 금액이 98,000원이라는 금액부터가 살떨리기 때문에 선뜻 용기가 안 나기도 했고, HG가 원래부터 있었던지라 딱히 이걸 사야 하나 라는 생각도 들어서 굳이 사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도 오픈런, 아침 일찍 이걸 다시 할 자신이 없었다 이 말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돈이면 제우스 실루엣 살 것 같습니다. HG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와, 다르긴 다르다. 이어서 헤드를 만들어주기 위해 마찬가지로 재료를 넣어줍니다. 제일 먼저 스티커로 시작을 해버립니다. 가뜩이나 작은 머리통에 점 같은 스티커를 굳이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눈도 이쁘게 붙여주고요. 그런 다음 구판답게 턱을 끼우고 뒤통수 파츠에 스무스하게 밀어넣어준 다음 앞면을 이어 붙여주면 90%가 완성돼버리는 기적이 일어나면서 나머지 엘프 귀 같은 사이드 안테나를 양쪽에 붙여주면서 정면 안테나 블레이드까지 끼워주면 놀랍게도 헤드가 완성이 돼버렸습니다. 어때요? 참 쉽죠잉? 다음으로 팔 파츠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구판에다가 HG 제품이어서 그런가 어려운 게 1도 없어서 역대급으로 만들기가 굉장히 쉬운 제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닌가? 중프라 만들다가 단련이 됐나? 관절 자체도 지금의 건프라처럼 부드럽게 움직여주는 관절들이 아니고 옛날 PC 부품 오링같이 생긴 것들이 많이 쓰여서 SD 만드는 것 같은 느낌도 살짝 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나름 구판 키트 좀 만들어봤다 생각했는데 이 아카츠키를 오늘 해보니까 그런 제품들은 구판이 아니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게 만드네요.
일하자.
팔 다음엔 뭐죠? 그렇죠. 다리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도 팔처럼 어려운 게 하나도 없습니다. 역시나 PC polycap 위주로 대부분이 축관절로 보이고 팔보다는 그래도 종아리 부분에 분할로 되어 있는 파츠를 맞춰주는 방식입니다. 다리 쪽에 팔과 다르게 내부 프레임을 표현해준 것도 포인트이고요. 외장 파츠 때문에 안 보인다는 게 함정입니다. 엄청나죠? 아, 그리고 이 아카츠키 제품은 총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오오와시 팩, 시라누이 팩 이렇게 총 두 가지 제품이 있고요. 오오와시 같은 경우는 전투기 형태로 변하는 전투형 팩을 사용하고 시라누이 같은 경우 우주용 드라군 시스템 장착형 팩을 사용합니다. 드라군이라는 게 저도 시드는 잘 모르는데 프리덤에 달려있는 그 UC로 따지면 핀판넬 같은 거 뇌파로 조종해서 움직이는 거 그거 말하는 것 같습니다. 시라누이 팩 역시 금액은 오오와시랑 동일하고요. 이게 지금은 인터넷에 최저가 보니까 배송비 빼고 35,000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원래 제가 건배에서 재판으로 샀을 때 2만원 초중반으로 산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나쁘지 않네요. 무장색을 두르고 작업을 하려니까 손에 땀이 엄청난 것 같아서 손 좀 말리고 하겠습니다.
아, 안 돼!
자, 다 왔습니다. 이제 스커트 부분을 빠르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커트 같은 경우에도 부품이 몇 개 없어서 어려움 없이 금방 뚝딱 할 것 같고요. 역시나 polycap을 봤을 때 볼관절이 아닌 축관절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스커트 앞 열리는 파츠는 분할로 되어 있네요. Z 장비팩이랑 무장이 남았는데 눈 감았다 뜨면 자동으로 만들어져 있는 이벤트가 발생하면서 만들어 두었던 파츠를 모아 합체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렇게 모아놓고 보니까 너무 이쁜데? 이렇게 오오와시 아카츠키가 완성되었고요. 이 제품 어떤지 빠르게 한번 샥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소체 먼저 봐주면 황금용사 골드랑 같은 느낌의 건담이죠. 확실히 이 제품이 골드로 코팅이 안 되어 있었다면 진짜 밋밋한 기체였을 것 같은데 골드 코팅이 다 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조립 시 지문이 너무 선명하게 묻어서 무장색을 두르고 했는데도 조금은 묻어나더라고요. 그래도 살짝 닦아내니 금방 없어지긴 했습니다. 왼쪽 어깨 장갑을 보시면 한자 새벽 효가 드라이 데칼로 동봉되어 있습니다. 이 마킹 자체가 백식의 오마주임을 알 수 있고, 어우 태양권! 가까이 당기니까 조명빛에 튕겨서 눈이 부십니다. 네, 사실 그 정도는 아니고요. 심하게 반짝거린다 정도였습니다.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움직임은 역시나 안쪽으로 90도까지는 접혀 올라가는 걸 볼 수 있고 팔을 돌리거나 꺾을 수는 없습니다. 위로 올리거나 옆으로 들거나만 가능합니다. 그 다음엔 어깨입니다. 폴리캡 단계 어깨 연장은 해줄 수 없고 미세하게 앞뒤로만 움직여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어깨 장갑을 아래로 내려줄 수가 있습니다. 사이드로 어깨가 얼굴까지 올라가는 기묘함도 보실 수가 있겠고, 스커트 같은 경우엔 앞부분이 분할로 되어 있어서 단독적으로 자유분방하게 팔랑거릴 수도 있습니다. 아쉽게도 뒷부분은 고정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다리를 뒤로는 당길 수 없고 앞쪽으로는 스커트를 올려주고 쭉 올라가는 모습도 볼 수 있겠습니다. 무릎 역시 기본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요. 발목 역시 아래로 최대한 내려줄 수 있고 위로는 발목 보호대까지는 올릴 수가 있습니다. 고관절 같은 경우 볼이 아닌 축으로 되어 있어서 가동 시 다소 답답함이 느껴지고요. 다행히 낙지 현상은 없는 것 같습니다. 나름 단단하게 고정이 되어 있고 액션 베이스에 거치 가능하게 폴리캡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허리 같은 경우에도 좌우로는 돌려줄 수 있지만 앞뒤로는 움직여줄 수 없습니다. 머리 같은 경우 볼관절로 되어 있어서 자유롭게 움직여줄 수 있으나 고개를 들어 올리거나 내려주는 자세는 제한이 걸립니다. 다음은 오오와시의 꽃 Z 장비팩입니다. 역시나 날개 쪽에 드라이 데칼을 붙여줄 수 있고 아래 빔포도 조인트로 인해 연장하여 위아래까지는 자유롭게 움직여줄 수 있습니다. 아카츠키와 도킹하기 위해서 헤드 부분을 위로 접어 올리면 연결 파츠가 나오고요. 이런 식으로 어깨 위에 제트팩을 올려놓고 그대로 밀어서 편하게 합체해주면 오오와시 아카츠키가 됩니다. 오오와시 장비 시 빔포를 들어올려 무장 자세를 취할 수 있으며 빔포는 앞으로 빼내어 연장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주무장 중 하나 쉴드가 있는데 팔이랑 결합할 수 있도록 PC parts가 돌출되어 있고 이 부분으로 팔이랑 연결해 줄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팔이랑 잘 붙지만 다소 불안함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빔소드가 있고 설마 이게 빔사벨은 아니겠죠? 맞닿으면 너무 멋진데요. 무튼 이런 식으로 두 쌍의 한 세트가 들어있고 빔이 출력되는 표현이라든지 날 부분 디테일을 잘 살려준 것 같습니다. 파지는 그냥 손등 제거 없이 껴주시면 됩니다. 나름 고정도 잘 되고요. 흔들어도 빠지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빔라이플입니다. 앞에 두 무장보다는 굉장히 보잘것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나름 디테일을 표현해준 게 보이고요. 마찬가지로 파지 시에는 손등 제거 후 파지하시면 되겠습니다. 궁극기로는 총을 채찍처럼 흐물거리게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빔소드는 전용 파츠에 이렇게 끼워주면 듀얼 블레이드로 만들어 버릴 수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오오와시 아카츠키 HG 제품 만들어 보았는데요. 현재 RG가 나와 있지만 제가 직접 만들어 보질 못했으니 비교를 할 수는 없겠으나 그래도 이 정도면 금액 대비 괜찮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가끔 토이저러스 또는 토이킹덤에 잘 보일 때는 엄청 잘 보이거든요. 수호신 마냥 진열되어 있으니 보이시면은 하나쯤은 구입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금액이 35,000원까지는 괜찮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물론 정가로 구하실 수 있으면 당연히 정가로 구입하는 게 맞고요. 그래서 이 제품에 대한 제 생각은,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구독자 100분이 될 수 있게끔 관심 가져주시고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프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하바입니다.